한 시골 마을에서 스무 명이 넘는 사람들이 국제결혼 때문에 시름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한 뒤 신부가 오지 않거나 몇 달 만에 도망갔기 때문인데요. 박종욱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감악산 자락에 자리 잡은 산골마을. 중개업소를 통해 네팔 여성과 결혼한 백성식 씨는 이 년째 오지 않는 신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혼을 위해 준비한 살림살이에는 먼지만 쌓였습니다. 신용불량자도 가능하다는 중개업자의 말을 믿고 결혼한 것이 잘못이었습니다.
신용불량자는 안 된다 하고 카트를 시켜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서로 받을, 받을 때. 그러면은 거기서 결혼도 안 했을.
일 년 전 외국인 며느리가 갑자기 사라진 뒤 조양근 씨와 칠순노모 사이에는 말이 없어졌습니다. 결혼 오 개월의 짧은 흔적은 달랑 사진 한 장뿐입니다.
저리 혼자 있는 거 보면 안 됐지 뭐. 그러고 뭐 잠을 못 자. 무슨 생각이 있어서. 이런저런 생각이 나서서.
이 지역에서 네팔 여성과 결혼한 뒤 신부가 오지 않거나 몇 달 만에 도망간 경우는 스무 명이 넘습니다. 이들은 중개업소가 천만 원의 중개비를 받고 신원 확인도 제대로 검증하지 않았다고 하소연합니다.
결혼을 했고 애, 애까지 있다. 이제 그렇게 나오는 거라요. 얘기 꺼내면 나만 바보 되는 것 같고 사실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하지만 중개업소는 오히려 남성들 탓만 하고 있습니다.
문제 얘기하는 사람 자체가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싶은 소박한 꿈. 하지만 이조차도 쉽게 허락되지 않는 산골마을의 시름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종욱입니다.